안녕하세요, 세이아입니다. 오늘은 스펀지를 사용한 투톤 그라데이션 네일 아트를 보여드릴게요. 스펀지 젤 그라데이션은 기포가 생긴다는 단점 때문에 최근 네일샵에서는 브러쉬 그라데이션을 하는 추세예요. 하지만 초보 셀프네일러가 하기에는 스펀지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쉽더라고요. 오늘 영상 보시고 봄을 맞이해서 예쁜 투톤 그라데이션 네일아트 해보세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그럼 네일아트 시작할게요. 오늘 사용한 네일 재료예요. 네일용 스펀지는 기포가 많이 생기니 파운데이션 스펀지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은 올리브영에서 파는 벌크 스펀지예요. 손톱보다 작은 크기로 스펀지를 잘라주세요. 케어한 손톱에 베이스젤을 바르고 curing 해주세요. 지금 사용하고 있는 베이스젤은 반디 브이파이브 비타젤이에요. 네일 영양제 성분이 들어있어요. 기존 베이스젤보다 아세톤이 빠르게 침투하기 때문에 피부가 아세톤에 노출되는 시간을 줄일 수 있고 빠르게 soak-off를 할 수 있어요. 큐티클 근처에 소량의 젤을 발라주세요. 피부에 묻지 않게 주의하면서 스펀지로 여기까지 꼼꼼하게 바르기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브러쉬로 컬러를 발랐어요. 큐어링하지 않은 상태에서 스펀지에 두 가지 색상을 발라주세요. 저는 반디 젤리끄 치어링 민트와 치어링 스킨을 사용했어요. 팔레트에 가볍게 두드려 스펀지에 젤을 흡수시켜요. 너무 치대면 손톱에 바를 때 기포가 많이 생기니 컬러가 스펀지에 스며들 정도로만 톡톡 두드려주세요. 두 가지 색을 바른 스펀지를 손톱에 가볍게 톡톡 두드려주세요. 역시 너무 강하게 두드리면 스펀지에서 공기가 빠졌다가 들어갔다 하면서 기포가 많이 생기니 가볍게 톡톡톡 두드리면서 발라주세요. 피부에 젤이 묻었다면 큐어링하기 전에 꼭 닦아주세요. 바르기 전에 스펀지에 컬러를 다시 흡수시켜주세요. 내장 브러쉬에 다른 컬러가 묻었다면 키친타월에 닦은 후 뚜껑을 닫아주세요. 한 곳에만 톡톡 두드리는 것이 아니라 위아래로 살짝살짝 움직이면서 발라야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이 만들어져요. 손톱 끝부분에만 핑크색 발색이 잘 나오지 않아서 한 번 더 발라봤어요.
이 방법은 피부에 묻은 젤을 닦아야 되는 것이 좀 귀찮더라고요. 스펀지를 조금 더 작게 자를 걸 그랬나봐요. 이제 어느 정도 발색이 올라왔네요. 선명한 발색을 위해서 같은 방법으로 한 번만 더 투톤 그라데이션을 해주세요. 하늘색은 발색이 잘 나오고 스펀지에 묻어있는 젤네일의 양도 충분한 것 같아서 핑크색 젤만 한 번 더 묻혀서 발랐어요. 피부에 묻은 젤이 있다면 닦은 후 큐어링 해주세요. 클리어 젤이나 overlay top gel을 손톱에 일 코트 해주세요. 저는 클리어 젤을 발랐어요. 큐어링하고 미경화젤을 닦은 후 스티커를 붙일게요. 미경화젤이 남는 젤을 사용하셨다면 스티커를 붙이기 전에 꼭 미경화젤을 닦아주세요. 스티커를 손으로 문질러 붙이면 손에 묻은 유분이 네일에 묻을 수 있으니 고무 푸셔 등의 도구를 사용해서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클리어 젤을 바르고 큐어링 후 top gel을 발라주세요. Overlay top gel을 사용하셔도 돼요. 오늘 사용한 top gel은 미경화젤이 남지 않은 top gel이라 미경화젤을 닦지 않았어요. 미경화젤이 남는 top gel을 사용하셨다면 키친타월에 젤 클렌저를 묻혀 미경화젤을 닦아주세요. 이렇게 투톤 그라데이션이 완성되었어요. 피부에 묻지 않게 바르는 것을 제외하곤 방법이 꽤 쉽죠? 그릴 때 바탕에 화이트를 깔고 그라데이션을 하면 발색이 좀 더 깔끔하게 나올까 싶어서 해봤는데 별 차이 없더라고요. 그냥 베이스젤 단계 후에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투톤 그라데이션은 브러쉬를 사용해서 그렸어요. 그라데이션을 단계적으로 아름답게 표현할 수 있긴 하지만 전용 브러쉬가 없으면 그리기 어려워요. 이 두 개 브러쉬를 주로 이용하는데 저는 이 브러쉬를 사용해서 그렸어요.
추가로 궁금한 내용이나 요청 네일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세이아 채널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 누르고 가시는 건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에 또 같이 네일하며 놀아요. 안녕히 계세요.